저 위에가 있지 않아요? 아르헨티나가 저, 자 봐봐요.
아르헨티나 팀이 뭐 이 년 더 먹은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팀이 있지 않을까.
음.
할 수 없어요.
아르헨티나 일 위고 브라질 오 위고, 어?
예, 무시할 수 없어요. 이천이십삼 년이 브라질 축구 역사상 최악, 예, 제일 나쁜 해였어요.
예. 최악이구나. 아하.
예. 아니 너무 못하고 있었어요 작년에. 감독도 없고.
브라질. 동네 축구형 용마니. 축구의 진심인 우리 김 피디께서, 김 피디가 아, 뭐 궁금한 게 있어서 밸런스 게임을 갑자기 또 제안을 합니다.
네네네.
예. 자, 뭡니까 주제는?
마라도나 대 펠레.
<laughs> 아, 이게 질문이잖아요, 그거. 아, 비교 안 돼요. 펠레죠.
왜?
펠레. 이유는?
우리 사랑하, 사랑하는 축구를 만든 선수 펠레예요.
마라도나는? 마라도나는?
축구 이미지 망가지게 한 사람이에요. 안타깝게도.
바티스투타 대 호마리우.
아, 바티스투타는 인정해야 되는 선수지만 호마리오랑 이렇게 비교하면은 호마리오죠.
어.
세계 뭐 월드 베스트 그런 것도 이겼고 구십사 년 월드컵도 거의 혼, 혼자로 이긴 거죠.
어.
네, 인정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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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마리오.
디마리아 대 비니시우스.
비슷한 과야. 아, 네.
현재로서는 디마리아예요.
오!
근데 비니시우스는 시간이 많으니까 추월할 가능성이 높아요.
어. 어, 야, 이거
네.
자, 이 밸런스 게임은 마지막 이 하나를 위한 밸런스 게임이었는데요. 메시 대 네이마르.
메시죠.
네이마르 안 좋아한다니까.
이거 너무 쉬워.
지금 안티로 돌아섰어요.
무조건 메시예요.
어. 옛날엔 브라질이 좋았는데 요즘 아르헨티나네.
아르헨티나.
디마리아 메시 뽑고 요즘.
근데 브라질은 또 새로운 희망이 생겼으니까 그럼 비니시우스.
무슨 희망이요?
오케이. 코파 아메리카 기대하세요.
그래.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laughs>
야. 전 세계 축구 팬들은 이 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뭔가 좀 새로운 걸 또 기대해 본다.
예. 그러면
왜냐면은 느낌상 약간 도전자의 느낌이거든요.
네, 네.
왜냐면 지난번에 아르헨티나가 메시 막 울었잖아요. 우승하고 코파 아메리카.
맞아요. 브라질에서 했을 때.
어.
예.
그런데다가 계속 이어서 월드컵까지 아르헨티나가 저 위에가 있지 않아요?
맞아요. 음. 아르헨티나는
아르헨티나가 저, 자 봐봐요.
아이, 저, 아이 잠깐만요.
저 위에, 저 위에가 있지 않아요?
뭐 좀 역사 좀 보셔야 돼요.
어때? 갑자기?
아르헨티나는 이천이십일 년 코파 아메리카 전에 삼십 년 동안 국제 대회를 이기저, 이기지 못했어요.
예. 예. 어? 어, 어.
아르헨티나가.
그 사이에 브라질은 우승을 계속 여러 번 했고.
어? 코파 아메리카. 어, 여러 번. 예, 여러 번. 코파 예.
그럼 뭐해? 그럼 뭐해? 그럼 뭐해? 그럼 뭐해? 지금 제일 핫한 나라는 아르헨티나인데.
<laughs>
그럼 뭐해? 아르헨티나 입장에서는 지금 전 대회 우승 자격.
예, 했어요. 예.
지금 피파 순위가 일 위예요.
아르헨티나 일 위예요.
브라질 몇 위죠?
오 위.
<laughs> 야, 브라질이 이렇게까지 떨어질 줄 몰랐어.
오위는 나쁘지 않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예, 예전에는 더, 더, 더 낫게.
예. 이렇게 우리 카를로스 씨도 슬슬 제가 긁어가면서 한번 삐지거나 이런 건 아니죠?
아, 괜찮아요.
괜찮죠? 보면은 예.
나중에 다시 얘기하면 되죠. <laughs>
브라질이 아홉 번 우승했고 아르헨티나가 열다섯 번 우승했네요.
네.
아, 우승은 아르헨티나가 더 많구나. 자, 일단 뭐 아르헨티나 팀을 어떻게 보십니까?
아르헨티나 팀이 뭐 이 년 더 먹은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팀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어, 이천이십이 년보다 두 살 더 먹었다. 좀 더 늙었다.
예. 그쵸. 근데 이제는 언덕이 내리는 그런 시기잖아요.
어. 아, 내리막이 벌, 벌써?
예, 그런 내리막길이지 않을까.
벌써? 이게 뭐 저 이천이 년이래 봐야 이게 시기상으로, 시기상으로 보면요 일 년 반밖에 안 됐어요. 그때 겨울이어서.
아, 그거는 맞아요.
근데 벌써 내리막이에요?
메시를 보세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아, 메시 혼자 뛰는 게 아니잖아요.
에, 사우디아라비아 저는 기억해요. 사우디아라비아.
어, 뭐요?
사우디아라비아한테 어떻게 줘요?
예. 네.
메시는 그 경기는 좀 별로 자, 잘했지는 못해서.
아하, 아, 그것처럼 할 거다. 브라질이랑 할 때.
그 다음부터는 뭐, 뭐 정신 차려서 예, 예.
본인이나 정신 차려요 일단. 예.
<laughs>
내가 봤을 때 아르헨티나가 너무 좋아 지금.
아르헨티나 좋죠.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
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나쁘다고 할 수 없어요.
좀 자꾸 부정을 하는데 아르헨티나 팀을 좀 먼저 한번 볼게요. 예, 아르헨티나 팀.
네, 아르헨티나 팀.
일단 골키퍼부터 볼게요. 마르티네스가 아,
마르, 불안하다, 마르티네스.
아스톤 빌라에서 얼마나 잘했는데 아스톤 빌라가 이 마르티네스 골키퍼 때문에 이번에 그 챔스 진출까지 한 거니까.
불안하다. 아이, 그 뭐 그. 아이, 그거는 음.
예, 아무튼 그렇고 좋잖아요 지금.
오타멘디 예, 지도하고 음.
어, 오타멘디 있고 로메로 있고, 예? 맨유에 또 마르티네스, 몰리나도 있어요. 라우타로, 팔라시오스 있고요.
라우타로, 팔라시오스
가르나초, 알바레즈, 디마리아, 메시. 예? 좀 무섭죠?
나쁘지 않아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한번, 아니 뭐 이런 분을 모셨어. <laughs> 아르헨티나 얘기하니까 입을 닫네. 근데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올라갔어요 팀이. 예전에는 솔직히 약간 비슷했는데 요번에 우승하고 막 이러면서 또 여기 서사가 많잖아요. 지난번 대회에 메시 우승하고 막 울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리고 카타르 월드컵까지 우승하고. 근데 또 특히 그 뭐 친구죠. 디마리아도 지금 어 국대 은퇴를 같이 선언을 하면서 관심이 많고 응원을 좀 많이 하게 돼요.
맞아요.
이게 느낌상.
아, 그러면 예.
예. 좀 섭섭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맞아요.
이런 거는 어때요?
예.
괜찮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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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
뭐, 뭐 메시는 우리 또 이런 선수는 언제 볼 수 있을 거예요.
음.
어렵죠. 예, 내년부터 비니시우스 주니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laughs>
예.
브라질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브라질.
지금 브라질은 완전 새로운 팀이에요. 네, 올해 초부터 그 새로운 감독 이렇게 오면서 도리바우 주니어라는 감독이고요.
음, 예. 음, 그렇죠. 예.
유럽에서 유명한 뭐 전략이나 뭐 특별한 스타일이나 그런 거 말고 도리바우 주니어는 항상 우리 갖고 있는 선수로 자기 실력이나 그런 거는 최선할 수 있도록 편하게 만들고, 예, 약간 좀 뭐 선담하고 뭐 좀 뭐 좋은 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음. 예. 오. 어. 어허. 그러네요. 계속 뭐 플라멩고 감독도 했고 보니까 산토스 감독, 뭐 인터내셔널, 예, 이제 브라질 리그의 감독을 쭉 오랫동안 하셨네 이분은.
예. 예, 플라멩고도 하셨어요. 예. 예. 네, 오랫동안 하셨어요.
어. 어.
브라질에서도 인정 많이 받았고, 어, 뭐 제일 잘하는 감독인지 잘 모르겠지만, 근데 우리 국가대표 분류하는 감독인 것 같아요.
아하.
네.
그래, 감독이 바뀌어서 지금 기대를 한다.
네.
선수 중에서도 이제 네이마르를 필두로 해서 제수스, 히샬리송, 카세미로 빠졌지만 빠진 게 티가 안 난다.
네. 이 사람들이 빠진 것은 잘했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왜냐면 우리 새로운 팀을 만들어야 돼요. 그런 젊은 애들한테 정말 양보하고.
어.
네.
아, 그 정도다.
네.
오케이. 그렇다면 어떤 팀이길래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베라우도 또 마르키뉴스도 있고.
어. 마르키뇨스 있고 밀리탕 있고 마갈량이스 있고 얀코투.
예. 예.
네.
아라나는 지금 브라질 대회에서 거의 top 원, 투 선수로 이렇게 뽑고 있어요.
음, 어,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중원이 좋네요 또. 기마랑이스, 파케타, 주앙 고메스, 페레이라. 여기는 그냥 epl 팀인데요 다? 야, 기대하는 선수들 많네요.
<laughs>
비니시우스, 호드리고, 엔드릭, 여기에 또 사비우라는 선수 있는데 이 친구도 열아홉 살이네. 지금 엔드릭이 갑자기 떠오르면서 말이죠. 열일곱 살이거든요 지금 엔드릭이. 근데 지금 찾아보니까 열세 살에 이미 배울 게 없다 해가지고 언더 십오 경기, 십오 세 이하 경기에 들어갔는데 백칠십일 경기에서 백육십칠 골을 넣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프로에 이제 데뷔하게 되는데,
작년에 그 브라질 대회 있었잖아요. 브라질이랑 팔메이라스 이겼어요.
예.
보타포구 우리 팀은 시작부터 끝까지는 일 위였다가 마지막 다섯 라운드 떨어지고 엔드릭 때문에 엔드릭 때문에 우리는 놓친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우리 엔드릭을 겪어서
오. 아, 엔드릭을 상대 팀으로 겪어서 알고 있다.
어, 겪어서 와 무섭다 무섭다.
얘가 얼마나 무서운 애인지.
얘는 예, 심각해요.
어, 심각한 애다.
예. 예, 상대 팀들이 무서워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는 그 선수 보고 영입했어요.
어. 레알뿐만 아니라 맨시티, 뮌헨, 뭐 세계 빅클럽들은 다 엔드릭 지금 찍어가지고 데려가려고 했었는데 결국은 레알로 갔어요.
어, 계속 레알에서 같이 뛰는 선수들이 우리 이제 국가대표에서도 어, 자,
여기서 미리 보는 거예요. 내년 레알의 팀을. 그러니까 공격력은 그러니까 이건 뭐 어마어마하네요.
어, 공격은 걱정 안 해도 돼요.
야, 공격은 아르헨티나랑 비교해봤을 때 아르헨티나 좋잖아.
<laughs> 자, 디마리아, 메시 나이 합치면 우리 브라질 공격수들 나이 다 합, 합치는 거죠?
예.
비슷하지 않을까요? 계산하면?
아, 이거, 와, 이거 새로운 사실인데. 그러니까 지금 브라질이 자신감이 넘치네.
다, 다 새로운 애기들이죠. 너무 좋아요.
어.
기대가도 많고.
선수들이 다 몇몇 좋거든요. 뭐 우려되는 게 뭐 있습니까, 브라질 팀?
브라질 팀?
예.
음...
그동안 성적이 좀 안 좋았잖아요. 멘탈적으로 좀 무너지지 않았나?
어, 그거는 예, 브라질 전통적으로 그런 거 약해요.
Winning mentality가 없다. 예.
보통. 근데 이 팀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음. 무조건 이겨야지 무슨 얘기예요?
아니, 무조건 이겨야 되는 팀이 아니에요. 새롭게 만든 팀이잖아요. 감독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되고 여기 선수들도 너무나 어리고 당연히 뭐 비니시우스 같은 뭐 발롱도르 선수도 있는데, 아니 저도 되는 그런 거 아니지만 근데 걔네들이는 너무나 이런 압박이나 그런 거는 받지 않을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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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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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럼 저도 돼요? 어, 어.
오히려.
아하, 오히려.
예, 그 칠 대 일은 생겼던 이유가 뭐냐면은 팀이 별로였어요.
어. 어.
팀이 별로였는데도 온 국민이 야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야 돼 그런 거였는데,
아니, 근데 납득이 안 돼요. 본인 나라에서 하는 월드컵을 어떻게 별로인 팀을 보내요?
아 팀이 팀이 별로였어요.
아니, 우리 이천이 년 우리 별로 아니어서 우리는 죽자 사자 했거든요.
아니 그거 맞아요. 근데 팀이 좀 약했어. 그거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요번, 요번에는 어때요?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무슨 느낌이냐면 당연히 뭐 월드컵 이긴 거 너무 좋고 그런 것도 있는데 근데 약간 기억으로 남은 경기가 하나 있어요.
네. 네. 음. 뭐예요?
이천사 년 코파아메리카 결승이에요.
음. 예.
브라질 아르헨티나였어요.
어.
아르헨티나는 완전 풀팀으로 보냈거든요.
어허.
그럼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이 다 보냈어요.
그렇죠.
브라질은 브라질 대회에 뛰는 선수들만 뽑았어요.
어허.
그래도 우리는 사 대 삼으로 이겼어요.
어허. 어허.
왜요? 그 선수들이 부담 없이 뛰었으니까.
지금 이천사 년 얘기하는 거예요?
이천사 년 이야기예요.
지금 제, 죄송한데 이십 년 전 얘기하는 거예요?
십 년 전 이야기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 브라질 팀이 언제 잘하느냐? 부담이 없이 뛸 때.
아니.
예. 그래서 이번 월드컵은 새로운 팀이 생기지 않을까.
아니, 그래서 그렇지. 이거를 브라질 괜찮다라는 걸 얘기하려고 이십 년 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모든 답은 역사에 있다.
아니, 뭐, 뭐 피파 순위가 얘기해 주는데 아르헨티나 일 위고 브라질 오 위고, 어?
예, 할 수 없어요. 예, 무시할 수 없어요. 작년에는 이천이십삼 년이 브라질 축구 그 국가대표 역사상 최악, 예, 제일 나쁜 해였어요.
예. 최악이구나. 아하.
예. 아니 너무 못하고 있었어요 작년에.
브라, 브라질인데.
감독도 없고 감독이 국가대표도 하고 있었고 팀도 하고 있었어요 동시에. 말이 되나요?
여봐요. 클린스만 겪어봤어요? 우리는 그런 감독도 겪은 팀이야.
<laughs> 아 맞습니다.
어디서 감독 없다는 얘기를 해 지금.
예, 죄송합니다. 까먹고 있었어요.
아 정말 기분 나빠서 못 해먹겠네.
죄송합니다. 저, 네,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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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커피 한잔 해요. 자, 아 지금 어디 한번 클린스만 소개해드려?
수고 많으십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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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예, 알아서 할게요.
<laughs> 알았어, 할게요.
<laughs>
이번 브라질이 굉장히 기대가 돼요.
어, 기대돼요.
특히 공격진이 젊어지고 감독도 바뀌고 하면서 아주 진짜 재밌는 경기를 할 것 같아가지고 어, 어, <laughs> 비니시우스 얘기 계속해.
왜? 아우. 아, 비니시우스 있는 팀이 어떻게 해? 잘하겠지 뭐. <laughs>